유명한 화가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명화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1491년 이태리 밀라노 지방의 한 수도원이 새롭게 건축되면서 수도원 식당 한쪽 벽에 그려진 명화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시는 장면, 이 장면을 누구에게 부탁할까 하다가 당시 유명한 화가인 레오나르도 다빈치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다빈치가 그림을 그리겠다고 수락을 하고 예수님과 12명의 제자 모델을 찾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모델 19살 난 젊은이, 깨끗하고 선하게 보이는 그 젊은이를 모델로 해서 예수님을 그려넣었습니다. 그리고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델을 선정하고 그 모델, 제자의 이미지를 담아서 한 사람씩 최후의 만찬에 앉아있는 제자들을 그려나갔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가룟 유다 순서가 되었을 때 모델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여기저기 수소문하고 사람들도 만나보았지만 마땅한 모델이 없었습니다. 그 소식을 로마 시장이 듣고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멀리서 찾지 마십시오. 우리 로마 감옥에 가면 사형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흉악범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셔서 그 흉악범들, 죄수들을 보시고 한 사람 골라서 그리면 될 것 아닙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빈치가 감옥에 가서 죄수들 가운데 한 사람을 선정해서 그 사람을 모델로 가룟 유다를 그리게 됩니다. 그림을 다 마친 후에 이제는 감옥으로 돌아가도 좋다고 그렇게 하는데 이 모델이 무릎을 꿇고 다빈치에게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저를 모르십니까? 저는 당신을 아는데 난 당신을 만난 적도 없다고, 본 적도 없다고, 잘 모른다고. 그러자 먼저 그렸던 예수님의 그 그림, 최후의 만찬 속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키면서 제가 몇 년 전에 그 예수의 모델로 여기 와서 당신이 저를 그렸던 그 사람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렇게 선하고 거룩했던 얼굴이 이렇게 흉악한 얼굴이 되었을까? 몇 년 동안 유혹에 빠져서 이렇게 살다 보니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다빈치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예수님에 관한 그림을 더 이상 그리지 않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태리의 르네상스 미술 역사에 등장하는 최후의 만찬에 관한 일화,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니면 꾸며낸 이야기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건져 올릴 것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얼굴이 둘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둘이 아니라 셋, 넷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또는 아침과 저녁, 낮과 밤에 두 얼굴을 가지고 사는 그런 인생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두 얼굴 또는 세 가지의 얼굴로 나타날 수 있을까? 그의 삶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결국 거룩성이 무너지게 되고 결국 그의 얼굴은 빛의 얼굴이 아니라 어둠의 얼굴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삶에 나타나는 여러분의 마음의 얼굴의 삶의 양면성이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의 얼굴과 세상에서의 살 때의 얼굴이 다르지는 않습니까? 밝은 빛 가운데서의 얼굴과 아무도 보지 않는 어두운 밤에 홀로 있을 때의 얼굴이 다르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빛의 마음과 세상과 마귀가 주는 어두움의 마음이 여러분들 양면성으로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갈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다가오는 유혹은 무엇입니까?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 가운데 너무나도 자주 등장하는 유혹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가룟 유다에 관하여 집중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가룟 유다에게뿐만 아니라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강하게 전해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먼저 21절, 22절 두 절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21절, 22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때는 언제입니까? 유월절 절기입니다. 유월절을 그동안 많이 지켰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그동안 유월절 만찬을 해마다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번 유월절은 달라요. 분위기가 달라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런 유월절입니다. 만찬 분위기도 달라요. 먹고 마시고 하하호호 웃으면서 잔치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무겁습니다. 어둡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마음을 21절에 보면은 괴로워하셨다. 심령이 괴로워 이렇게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마음도 무거운 이때에 갑자기 분위기가 가라앉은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폭탄과 같은 선언을 하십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제자들이 당황했을 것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신가? 우리 중 하나가 12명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를 배반하고 선생님을 판다니 도대체 누구냐? 누구냐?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 바로 이 장면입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 접니까? 예수님 접니까? 아니, 누가 예수님을 판단 말인가? 오늘 제자들이 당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주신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여기에서 우리는 첫 번째 메시지를 건져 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어찌 보면은 가룟 유다를 지목하시는 말씀입니다. 다 알고 계시는 예수님. 그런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묵상하다 보면은 여기서 예수님이 던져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지금 어디 있느냐 하는 메시지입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숨었을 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을 향하여 던졌던 질문과 같이 지금 유다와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가 지금 어디 있느냐, 너희의 마음이 현재 어디에 있느냐, 너희들이 누구에게 소속되어 있느냐, 누구와 연결되어 있느냐, 예수님이 던지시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각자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붙잡게 됩니다. 첫 번째 메시지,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가룟 유다는 지금 어디에 지금 앉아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떡을 떼어서 건네주실 정도로 예수님 곁에 가까이에 지금 유다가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6장에 보면은 사실 유다가 오늘 만찬 석상에 들어오기 전에 대제사장과 함께 흥정을 했습니다. 예수를 팔기로 은 30냥을 받았습니다. 주머니에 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룟 유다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유다는 예수님을 파는 자리에 지금 앉아 있을 뿐입니다. 함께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먹고 있지만, 마시고 있지만 지금 유다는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아니 예수님을 이미 버렸고 예수님을 떠난, 예수님을 파는 자리에 지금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다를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지금 어디 계세요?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있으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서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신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신다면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신앙생활하며 몇 년 동안 예배를 드렸는데 아직도 유다와 같은 마음으로 자기 중심으로 자기가 주인 되고 자기가 속해 있는 세상 속에서 연결되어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교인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계속 주변만 맴도는 그런 교인이 아니라 진정한 회심, 진정한 거듭남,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됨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나에게 묻는다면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저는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 있게 답변할 수 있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26절 27절 말씀 보십시오. 26절 27절 두 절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아멘. 여기 보면 주목할 구절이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사탄이 가롯 유다의 마음속으로, 삶 속으로 들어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13장을 읽어보시면 지금 사탄이 처음으로 갑자기 유다의 마음속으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은 벌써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다고. 그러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유다의 마음 가운데 마귀가, 사탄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반복하여 예수님을 팔라고, 예수님을 떠나라고, 예수님을 배신하라고. 내가 똑똑하잖아. 상황 파악 빨리 해봐. 지금 이 흐름대로 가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다음은 누구야? 제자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서야. 똑똑해요. 예수님과 전혀 관계가 없이 예수님께 속했지 않았던 가롯 유다가 판단하고 있어요. 생각하고 있어요. 마귀가 던져주는 생각에 대하여 붙잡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27절에 사단이 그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유다는 어떤 모습입니까? 믿음으로 그의 마음을 지키지 못한 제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더욱 힘써 매일 네 마음을 믿음으로 지켜라, 말씀으로 지켜라, 성령님 의지하며 네 마음을 지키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가롯 유다에게만 마귀가 시험을 줄까요? 유혹을 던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마귀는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의 모습에서 유혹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오늘 가롯 유다를 유혹할 때 가장 연약한 부분을 공격합니다. 그것은 유다뿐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자신 있는 부분이 있고 어떤 유혹이 찾아와도 믿음과 말씀으로 담대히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물리칠 수 있는 담대한 영역이 있는가 하면 참 약한 부분이 있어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연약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유다에게는 무엇이 연약했다고요? 물질적인 부분이 연약했어요. 오늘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긴 것, 물질에 탐하는 그 모습은 오늘 본문에만 나타나는 모습은 아닙니다. 이미 요한복음 12장에 보면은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을 때 모두가 다 은혜 받고 있어요. 모두가 감동하고 있어요. 그때 가룟 유다가 등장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귀한 향유를 허비하는가, 낭비하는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이 가치, 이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는가? 이것이 유다의 생각이면서 유다의 주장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일리 있는 것 같지요? 어찌 보면 민족주의자, 민족을 사랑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유다의 모습 같지만, 여러분, 시대가 바뀌어서 시간이 흐른 다음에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쓰면서 그 사건에 대하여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유다가 이렇게 말한 것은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의 마음은, 그의 삶은 도둑이다. 직접적으로 표현, 그는 도둑놈이었다는 거예요. 3년 동안 재물을 맡아서 유다, 이 제자 공동체 유다가 재물을 관리했지만 나중에 그가 죽고 나 보니까 그는 도둑놈이었다. 항상 물질을 탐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유다에게 있어서 가장 연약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물질이었습니다. 그 물질을 이용해서 오늘 사단과 마귀가 가룟 유다를 흔들고 넘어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십시오. 성경을 보십시오. 사람마다 연약한 부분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물질에 연약하고, 어떤 사람은 이성, 성적인 부분에 연약하고, 어떤 사람은요 권력에 연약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에 연약하고, 어떤 사람은 인기에 연약하고, 자기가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사단이 공격하는 거예요. 나실인 삼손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이 힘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삼손에게 연약한 부분이 뭐예요? 여자예요, 여자. 그러니까 들릴라가 꾀이니까 거기에 넘어가서 모든 것 다 잃어버리잖아요. 자기가 연약한 부분에 대하여 사단은 끊임없이 공격하고 유혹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믿음의 연약한 단계에 있을 때만 이런 갈등과 유혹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한 성도에 이를 때에 오히려 우리 내면에는 더 강렬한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것, 여러분 경험하셨잖아요. 전에 예수 처음 믿을 때에는 처음 유혹도 아니고 그럭저럭 살아왔는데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고 예수님 앞에 진짜 제자가 되려고 하니까 끊임없이 우리 안에 다가오는 수많은 유혹들 가운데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령님 의지하며 싸우고 또 넘어지기도 하고 싸우고 승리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쉼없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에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기도해 보시나요? 한 일주일 기도해보고 이게 진짜 유혹인지 아닌지, 내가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시나요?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유혹이 여러분들 가운데 다가올 때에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마귀가 던져준 유혹이라고 여러분 깨닫게 된다면 5분 내로 처리하셔야 돼요. 사탄아 물러가라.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니야. 이건 세상이 주는 생각이고, 이건 마귀가 나에게 주는 생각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리려는 생각이고, 내가 사랑하는 이웃과 관계를 이간질하는 생각이야. 사탄아 물러가라. 여러분 빨리 정리하셔야 돼요. 여러분, 바울이 신앙생활하면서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 내면 가운데 끊임없는 영적 전투가 벌어졌다는 거예요. 로마서 7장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내가 선을 행하고자 하는데, 하나님 뜻 가운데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데 끊임없이 내 안에 정욕이 일어나고 있구나. 끊임없이 아름답지 못하는 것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하면은 꼭 그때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이러한 생각들이 나를 붙잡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로마서 7장 마지막에 보면요, 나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8장에 넘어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세상의 법이 아니라, 사망의 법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유혹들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법에 사로잡히기 때문에 나는 능히 이기는 사람이 되어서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다가오는 유혹들, 끊임없이 일어나는 정욕들에 대하여 오늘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유다처럼 넘어지지 마시고 믿음을 말씀으로 지킬 수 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마음을 굳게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 이루어가는 믿음의 걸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건함으로 깨어 있으셔야 돼요. 경건함으로 무장하셔야 돼요. 경건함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관리하셔야 돼요. 뿌리지도 않았는데 내 마음의 정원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는 잡초들을 다 제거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심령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30절 말씀을 보십시오. 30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유다가 예수님이 주신 떡 조각을 받고 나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는 그 순간 밤이라. 이건 어두운 밤, 시간적으로 밤도 되지만 영적인 밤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영적인 어둠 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난 모든 인생, 그의 인생은 어두움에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다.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밤을 향해 나가지 마십시오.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을 떠나 밤을 향하여, 어둠을 향하여 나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가룟 유다에게 몇 번의 경고를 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 13장만 보더라도 10절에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발을 씻어주시면서 너희들 다 내 제자로서 지금도 아직 부족하지만 몸부림치면서 제자다운 제자로 살고자 하지만 다는 아니니라. 여기 유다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제자는 이해하지 못했을지 모르지만 유다는 알잖아요. 나는 예수님께 속한 제자가 아니라는 것 자기는 알잖아요. 자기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 18절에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 시편 41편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 얘기 뭐예요? 여기 있는 사람 만찬같이 먹고 있지만 나를 발로 뻥 차고 배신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유다에게 주신 경고입니다. 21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리고 26절 떡 한 조각을 떼어주시면서 이 떡을 받는 자가 나를 팔 자다. 그리고 27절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여러분, 유다를 향하여 계속해서 경고하시는 메시지예요. 떠나지 말아라. 배신하지 말아라. 돌아오라. 근데 여러분, 여기 주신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 말씀에 대하여 유다가 네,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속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갔다. 유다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어. 여러분, 이렇게 해석하고 적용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 말씀이 정말 내 빨리 가서 나를 고발하고 나를 팔아넘기고 내가 빨리 십자가에 못 박고 난 죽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 말씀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 말씀은 그 표현 자체가 아니라 그 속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어찌 보면 예수님의 강한 반어법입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여러분 들리셔야 돼요. 유다야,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유다야, 그래서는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 길을 걷지 마. 제발 그렇게 하지 마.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며 절규예요. 근데 유다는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님의 마음을 읽지 않았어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저는 이것을 유다의 의지적 불순종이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의지적 불순종. 여러분, 의지적으로 순종하기도 쉽지 않지만 의지적으로 불순종하는 그런 일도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알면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 의지적으로 세상 눈치 보면서 사람 눈치 보면서 불순종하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인생. 오늘 가룟 유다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밤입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어둠이고 예수님을 떠나면 결국 죽음입니다.
유다는 어찌 보면 예수님을 팔았지만 예수님보다 스스로 목숨을 먼저 끊었어요. 예수님보다 먼저 죽었어요. 오늘 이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힘들고 어려워도 나가지 말아라. 밤을 향하여 나가지 말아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라. 주님이 주시는 은혜 그때를 기다려라. 주님께 다 이해되지 않아도 여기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확신을 주시고 눈을 밝게 뜨게 해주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에 머물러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영국 런던의 템플교회의 조셉 파커라는 목사님에게 한 성도가 와서 질문합니다. 신앙의 회의를 가지고 힘들어하는 그 성도가 파커 목사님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목사님, 예수님이 왜 가룟 유다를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물론 자기도 의심이 들기 때문에 목사님에게 물었지만 이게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이렇게 답변하셨다고 합니다. 성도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예수님이 다 아시면서 왜 가룟 유다를 제자로 삼고 3년 동안 같이 지내시고 마지막에는 그렇게 버림받고 배신당했는지 저는 그 뜻을 다 알지 못하겠어요. 그러나 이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나 같은 사람, 유다 같은 나 같은 사람을 예수님이 부르셔서 왜 나를 제자로 삼으시고 왜 나를 구원해 주셨는지 저는 그게 더 큰 문제입니다. 저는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누가 예수가 왜 가룟 자를 제자로 삼았는지 그 문제보다 저 같은 죄인을 왜 예수님이 제자로 삼으셨는지, 왜 구원해 주셨는지 그것만 생각하면서 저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유다와 같이 그렇게 참 마음에 모가 나고 예수님을 믿기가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은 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도 반드시 하나님이 나에게 이루시는 역사가 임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룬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는 것을 믿고 은혜의 현장에 머무르라고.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어느 곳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여러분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영적 전투에서 믿음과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인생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어둠을 향하지 마시고 어둠에 머물지 마시고 빛을 향하여 나오시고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한 주간의 삶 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